기계식 키보드 혁명, 게임과 작업의 완벽한 동반자 기계식 키보드 리뷰. 무선의 자유로움과 RGB 조명의 매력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AULA F 팔십칠 Pro 기계식 키보드 무선 팔십칠 키 모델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무선 키보드 사용 시 배터리 걱정, 단조로운 조명, 그리고 타이핑 시 손목의 피로감을 느끼셨을 겁니다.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할 특별한 제품을 소개합니다. AULA F 팔십칠 Pro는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시간 충전 없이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더욱이 천육백만 가지 색상의 RGB 조명으로 다양한 조명 효과를 즐길 수 있어 시각적 만족감을 선사합니다. 또한 hot swap 기능과 내구성이 뛰어난 PBT keycap은 사용자에게 최적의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만의 특별한 키보드 사용 경험을 AULA F 팔십칠 Pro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 게임 중 중요한 순간에 키보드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좌절한 경험 혹은 단조로운 백라이트 때문에 몰입이 깨지는 상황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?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 AULA F 백팔 기계식 게임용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키보드는 hot swap 가능한 선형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타이핑 감각을 즉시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멀티컬러 백라이트를 통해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게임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더 생동감 넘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또한 매크로 소프트웨어 덕분에 복잡한 설정 과정 없이도 손쉽게 최적화된 게임 환경을 구축할 수 있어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AULA F 백팔과 함께라면 나만의 스타일대로 customize하고 더 나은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AULA F 백팔으로 새로운 차원의 게임 세계를 만나보세요.